거면 지금 썼어야지. 저 구더기 절해주라.
아,
저라고 살수의 길로.
저기 파.
썩은 굴이 오타겟으로 소문난 던전이거든.
응?
전방 조심.
사람이 자꾸 패줘. 다음 동호.
차단을 봐야 된다.
옥죠. 다음 거 법사님 차단.
네.
혈사제. 나이스. 다음 탱. 오, 씨, 이게 분노전사인가?
좀 지렸다.
지렸나. 오타겟은 다시는 무시하지 마라.
<laughs>
저기 물빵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네. 잠깐 이거 샴푸 드릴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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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아, 사실 이게 쿨기가 없어서 힘이 빠진다.
혈암이 붙으면 혈암이 붙음. <laughs> 다음 옥정.
네.
도둑.
전방 조심, 전방.
다음 탱. 법사님.
네.
내가 할게, 다음에.
옥정.
주반인가? 어떡하지? 할까?
주반 할게.
어.
오케이.
어머야.
전방 조심.
아이고, 겁나 아프네. 셋, 둘, 하나.
탱도 전. 쫄 법사님.
네.
할게요. 3, 2, 1. 다음 탱. 도적. 전사. 다음 탱. 오, 쉣!
이거, 내가 했거든, 일단.
아, 잠깐만, 옥정?
다음 전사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응.
어머.
어휴, 깜짝 놀랐네. 이거 좀 패야겠다. 겁나 아프네.
법사님 차단 한번. 아니다, 아니다.
네.
네, 그냥 맞을게요.
차단 있었는데.
네. 다음 탱부터 다시. 건수가 낮아서 안 죽나?
꿀이야.
응. 다음 옥정?
응.
내가 잘 봐.
목사님.
네.
이건 되겠지. 나이스.
음.
40만 정도 들어가는데? 데미지가.
음.
일단 안 나게 조심해서 오세요. 오, 쉣.
왜?
아, 스코어가 또 안 들어갔네.
꺼져.
어휴, 감사합니다.
별 동굴 먼저 잡을게.
바로 끄고. 뒤에 애들 조심.
아, 이거 근데 붙이면은 이게 좀 안 되겠다?
왜?
피가 너무 없네.
음.
한 번에 잡아야겠다.
그치, 그치. 강화 다 먹겠다.
일단 다이아 볼게.
코를 줬는데, 변덕이라서 그런가.
변덕이라서.
아, 투신 켰어. 법사님 다이아가, 잠깐만.
잠깐만, 잠깐만.
아, 됐다. 제가 할게요.
응.
선을 미리 넣어놓을 걸 그랬다. 아무 때나 넣어도 상관없나?
그때 넣어놔야지. 차단을 하고.
하고 바로 넣으면 돼?
언제 넣는 건 상관없지. 니 차단 시간을 보는 거니까, 차단하고 나서. 쿨다운을 보는 거 아니야. 아, 근데 점감 때문에 조금 덜 들어간다?
폭포. 왼쪽 거.
응.
해골부터?
응. 저기 봐줘야 돼.
내가 구석에 붙을게.
어?
응.
해골 하나, 거미 하나 더 있어요?
짤 되나? 오케이.
응.
다음 거도 되지.
다음 위협대.
어, 다음 거, 아, 그 다음 거 내가 할게.
음. 아무거나 폭망 돌 것 같은데, 점감이?
어, 아, 이거 죽는구나. 아, 죄송해요.
아니, 아니, 이거, 이거 바로 수학
네, 원개봉 먹고 있어가지고.
아,
아닌가?
네.
수학 안 와, 수학 안 와.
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응, 됐다.
아, 죄송합니다.
찌짐이 있다, 나. 찌짐이 해봐.
기공전부 되나요?
잠시만요.
아, 예, 수학 안 와서 상관이 없어. 아, 아니, 아, 빨리
있어, 있어.
없잖아.
수학.
응.
어, 찢어보고.
아, 그냥 이거 한 방 맞아도 될 줄 알고. 아, 그 은신으로 얼른 올게요.
아니요,
아니, 아니, 아니.
아, 아,
어이구,
어?
띠로리.
부활 있는데.
띠로리.
괜찮습니다.
아니, 부활이 방금 실패한 것 같은데. 아, 아니.
아, 예, 전부가 있었어.
죄송합니다. 아, 네, 피할걸.
아니에요, 아니.
아, 그거 피했어야 되는데, 죄송합니다.
잡을 수 있나?
경화라서.
네.
그냥 기다려?
독 날라오는 거를 원개봉 먹고 있어가지고 그냥 한 방은 괜찮을 줄 알고 안 피했는데, 그냥 푹 쓰러지네.
아,
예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
아니, 뭐지.
아니요, 괜찮아요.
괜찮았어.
아, 이거 돌 깨지면은 나 때문인데.
천천히 와서. 아, 절대 안 깨져.
<laughs>
네, 다 왔어요.
사실 뭐 절대 안 깨진 건 아니고. 법사님이 이거 거미 좀 짬만 해주세요.
네, 제가 저기 좀 가깝게.
네, 차단 맞춰요.
네.
네.
차단 한번 받고.
내 마리만 하자.
응.
동우 저거 멈춰줄 수 있냐? 범위 좀?
부대기.
어디까지 오지, 제가? 여기까지 오나? 소멸 있냐, 동우야?
너,
아, 됐다, 됐다, 됐다. 같이 잡아야 돼? 수학 와서?
응.
아, 붙이려고 해. 아, 내가 아니면 이거 전투 끝났을 때 잽싸게 한번 달려가서 할 수 있긴 한데.
아니, 아니, 여기까지 올까봐.
아니, 어차피, 저거 이거 수업 끝나고 다 잡을 거야.
그래.
아닌가?
수학 끝나고 붙여. 공지해.
응.
근데 별로 없겠다, 붙일 게. 이번 주 좀 재미없네.
그러니까 이 거미가 위험하다는 거 아니야?
오, 다행이다. 절 없이. 구덕이 있다. 성했어.
다음 거 내가 봐.
응.
되나? 내가 한번 볼까?
응? 응. 이번 주는 쿨이 좀 마음에 안 드네. 동호가 그거 봐, 연장.
응.
두 마리 넘겨야 되니까 이렇게 할까?
응.
제가 거미.
예?
거미 초차단. 이거 할게요.
거기, 오케이.
못 끊어. 아,
응.
야, 이거 점사 다 먹었거든? 위협 있냐?
나 구더기 못 봐줘 이번에.
어, 내가 볼게, 그럼.
응.
나 내가 할게. 아,
내가 볼게, 볼게.
겹쳤다.
아, 오케이. 다음 거 태풍 가능한가요?
턴이 아, 나 위협 한 번 더 있다.
밴드님!
아, 위협 있어.
됐다.
아니, 19단밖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아파?
강화를 애들이 계속 먹으니까.
강화라서.
음, 차가.
아, 이게 포칼 계산이 안 된다. <laughs> 평소랑 너무 다른데, 이거?
근데 다를 게 있나 크게?
아, 그러니까 이게 애들이 죽을 때 안 죽으니까.
어, 봐줘?
응,
얘가 피가 더 많은가? 힐라임이?
응. 피가 원래 더 많지, 꽃보다.
얘야 3, 2.
좀 지저분해졌다.
광란 때 저 최소한으로 조금만 밟고선 그냥 그거 할게요.
네.
힐업 할게요. 예.
네. 여기 안쪽만 조금만 밟아주면. X쪽.
아, X쪽만요? 네.
관계 일났다.
응. 동우가 많이 밟아야겠다. 전사 저거 얼마 못 밟아서.
내가 그 평소 가던 대로 가면 될 것 같아.
응, 평소 가던 대로, 나도 평소 가던 대로 간다.
평소 가던 대로 가면 <laughs> 욱좀 거의 못 밟을 텐데?
아, 괜찮아, 괜찮아. 날 믿어라. 잠깐만.
<laughs> 느리다고, 이 캐릭.
아이씨, 잠깐만.
네 생각보다 느리다고, 훨씬 느리다고.
뭐야.
아, 됐다. 예쁘게 밟혔다.
깔끔.
나이스. 어? 안 떴다고?
영도 한번 뛰고 뭐 없다, 이거.
없어.
이 경로하면 회복이 좀 빨라지거든.
별로 안 되지.
이번에 나 제집 없어?
응. 안 써도 될 것 같은데?
응.
별로 안 아파가지고.
안 돼, 얼굴.
<laughs>
<laughs> 내 얼굴.
그 틀이신가요? 뭐야?
네?
인냉 공공?
빈냉동.
응.
그거 하면 그 얼굴에 민감하던데.
어, 민감하네.
<laughs>
<laughs>
아, 그거 아니 앞에서 쓰던데요?
아껴 쓴다고요?
앞에서 막 밀었지 뒤를.
그 앞에 딱 붙어가지고, 예.
아.
빗나가기 싫어해가지고.
나 거기서 주차하실 줄 알고. 응, 응.
<laughs>
아, 나 전질이 없다, 근데.
속았어.
전질 왜 없는데?
방금 안 밟힌 게 좀 있어가지고 좀 썼거든.
야, 이거 하나, 이거 하나 깨우고 실명해. 그 X 계속 오는 거.
한 개가 안 되고 여기 다 깨는데, 여기.
이거.
야, 세 개가 있는데.
아, 빨리 그냥 밀어. 불편 깨워.
됐다. 빼.
동호가 왜 안 잡아? 다음 없죠?
응.
별 다음 법사님?
네.
원개복 잠깐 먹을게요. 먹고 heal up 할게요.
예.
못 건든다.
응.
이게 확실하진 않은데
응.
저 죽음의 예언자가 캐스팅 올리는 거 있잖아.
음.
그거를 차단으로 안 끊고 스턴으로 자꾸 끊으면 제가 저것만 자꾸 써.
그게 더 낫겠다.
그래서 나는 그렇게 끊는데, 근데 또 어쩔 땐 쓰긴 하던데, 그 마치 폭사 그거 앞에 끊듯이 그렇게 끊으니까 편하더라고.
나 차단 없어. 이거 한번 봐줘야 돼.
예언자 차단 욱정이 봐라, 그러면.
그래서
아니, 오겠네, 동호. 어.
나 그럼 그대로 볼게.
응. 별 탱버
응,
전사? 다음 템?
토템.
이게 체인으로 못하니까 얘네 잡기가 좀 심심하네? 그냥 체인으로 해도 될라나? 해고를 탱이랑 법사가 볼게요.
네.
도석이 먼저 할게.
응.
그다음에
토템이면 흘릴게.
속바 쓰면 안 되는데.
나이스.
네.
다음 거.
연발, 연발.
나 이렇게 보고.
어머야.
타겟 좀 바꿔가면서 되지.
내가 잘라 이거.
피가 안 맞.
내가
탱부터. 다음.
어휴.
기어 3, 2, 1. 아이씨, 방향 잘못됐다.
어, 많이 좋다.
지각 변동 한 번 있지?
어, 두 번 남았어.
여기 두 개 내가 먹을게, 이건.
오케이. 오케이, 이렇게 좀 되겠다. 높은 약간 왼쪽으로 되나요? 저 질라나, 저거?
어, 뭐야.
나 하나 먹었다.
저기 세 개를 금방으로 해야겠는데?
아, 이거 어중간하게 먹겠다. 음,
이거 제가 이거 할게요. 지을게.
아, 오케이. 한 개, 뒤에 한 개?
하나씩.
뭐야, 저기, 저거 다 안 됐어?
남았네.
헤드님 조심. 헤드님 행석, 행석.
생수, 생수, 생수.
생석.
아이고. 아, 생각이 없어. 아,
아, 그, 제가 금방으로 다 먹으려고 했는데.
네.
부활하고.
조심하세요.
이거 될런가?
부활은 들어갔나요?
아, 예. 이거 끝나고 인날게요.
조심, 조심.
네. 오, 탱탱탱탱탱탱탱탱탱탱탱탱.
아니, 아니, 탱 줄 것 같은데? 땡땡땡땡.
아, 죄송해요, 죄송.
네. 잠시만요.
움직이는.
와, 나 이거 완전 민폐인데.
한 개 남네.
한 개 내가 먹는다.
배터리 먹을게.
어.
아, 잠깐만, 민폐짓 해가지고 죄송합니다.
아니야.
아닙니다.
네. 아,
패스? 여기다.
아니요, 이거 잡지 않나요?
여기. 잠깐만.
혼란 조심해서 하세요.
똑같이 연자를 보고 왔어.
없죠?
응.
이건 못 끊어?
응.
못 끊을 수 있어. 이건 못 끊어.
응.
진짜 과학이다. 전투가 끝나면 5주 사이가 뜬다.
<laughs>
지금 아직 안 끝났잖아.
사실상 끝나.
그렇지, 아직 안 끝났지.
근데 진짜 포칼이 없는데 5주 사이가 아까 전에 켰어.
루이스.
응.
<clears throat> 먼저 가셔도 돼요. 제가 은신이에요.
네.
네.
이거 세 마리인가?
응.
오케이. 이거 바닥 조심하세요.
아, 쟤네 피 좀 빼놓은 다음에 데려올 걸 그랬나?
어, 그러네. 먹겠네.
음.
최대한 나눠 쳐볼게.
응.
다음 전사?
응.
도적?
바닥 조심.
관계 눈길.
아, 미쳐버리겠다.
일단 전부할게.
잠깐만. 응.
아,
지금 전부부터 천천히.
일단 내 여기 봐줘. 눈길 좀 봐줘.
눈길 거기 조심.
아, 이거 눈길이다.
아니, 아니, 아니야.
아, 눈길이 한 개 더 있.
어, 지금 하면 될 듯?
응.
지금 이 손바닥.
기가 막히게 이 방향으로.
지금 일어나시면 안 돼요.
이거 일어나시면 알고요, 이거.
아, 일어나, 아니야.
네.
응.
일어나요?
아니, 아니요.
아니, 아직 이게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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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예, 예. 예.
촉수 있어.
어, 이제 일어나야 될 것 같은데?
이제 일어나시면 될 듯?
예.
응.
아, 네, 미쳤나 보다, 오늘.
응.
바닥. 똑같은 방향.
기가 막히게.
가자! 붙여? 안 붙여? 어떻게?
붙여서 할 듯?
치어서 될 것 같은데. 아야, 아야.
16, 15, 14, 13.
방향 조심. 바닥 조심.
아, 나 이거 못 받겠다.
이거 대충 받고,
확실히
아깝다.
안 나오나? 다시 나왔네.
어디 가요?
하나 어디 있지?
이것만 잡으면 이제 끝이라서.
어. 아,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고생 많으셨어요. 아, 죄송합니다.
아, 아깝네요.
그러게, 이상 아깝다.
아니, 그러니까 이거 제가 자꾸 죽어가지고 이거.